할리 타고 노가다 다니는 미친놈이 있다? 네, 그게 바로 접니다. 화면에 빵꾸가 난 이유는 제가 실수로 카톡을 켜놓고 녹화를 하는 바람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백입니다. 제가 십 일 중에 한 오 일 이상을 바출을 하는데 건설기술직에 있다 보니까 바출을 하면 매일 퇴근할 때 차를 닦아줘야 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바이크를 탈 수 있는 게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처음에는 바이크를 혼자 마실용으로만 즐겼었어요. 근데 주변에 점점 마음 맞는 사람들도 생기고 그 사람들과 바이크 라이프를 함께 즐기는 순간들이 점점 많아졌는데 바이크를 탔을 때만 볼 수 있던 풍경들을 그 순간에만 남겨두고 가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이 추억들을 담을 수 있는 수단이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팀 활동도 하게 되고 촬영 장비들을 하나씩 알아보고 구매하기 시작하면서 채널을 만들자 라는 결론에 이르게 돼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향적으로 여행 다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행이 좋은 이유는 아무래도 어딘가에 묶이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훌쩍 떠난다, 이런 해방감을 얻을 수 있잖아요. 바이크도 그 이상의 해방감을 저에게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계절마다 바뀌는 바람의 질감, 풍경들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고 차 안에서 볼 때랑은 다르게 도로든 야경이든 굉장히 입체적으로 모든 풍경을 느낄 수 있잖아요. 어떻게 바이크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바이크에 입문하게 된 계기는 아버지가 바이크를 좋아하셔서 어려서부터 쉽게 접할 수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되자마자 자연스럽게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제 바이크를 소유하게 된 시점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엑시브 케이원입니다. 찾아보니까 사진도 거의 남아있지 않더라고요. 그 이후 트로이 백이십오를 지나서 성인이 되고 이종소형을 취득하면서 제대로 입문하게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그 많은 바이크 중에 할리에 입문하게 된 이유는 어려서부터 아버지한테 할리에 대한 얘기를 들으며 자란 그런 영향도 있기는 한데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하나 있어요. 제가 생각해도 좀 과정이 어이가 없기는 하네요. 우선 저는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오랜만에 본가에 가보니까 할리 세 대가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하나를 속된 말로 뿌려왔습니다. <laughs> 그날 아버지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타고 싶으면 말을 하지 그랬냐 이런 말씀과 함께 할리 한 대를 사주셨습니다. 그 뒤로 본격적인 바이크 라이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현재 타고 있는 기종은 할리데이비슨 에프엑스엘알 로우라이더입니다. 백칠 밀워키 에잇 엔진을 장착하고 있고 배기량은 천칠백사십오 씨씨입니다. 이 친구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한번 제대로 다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께도 보여주고 싶은 예쁜 풍경, 바이크 라이프 속 재밌는 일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